자연재료로 맛있고 건강한 밥상을 차리는 사찰음식의 대가 대한스님.
조금 넓게 가니까.
주중은 서울에서 사찰음식점의 대표로 있지만 주말은 산청에 금수하면서 지내신다. 월요일 아침 서울로 출근한 대한스님. 주방을 돌보던 중 불호령이 떨어진다.
수박. 진짜 속상하네.
도대체 무슨 일일까?
아우, 진짜로 내가 말도 안 되는 짓 하고 있네.
문제는 다름 아닌 플라스틱 소쿠리.
내가 언제 플라스틱으로 그 건지라고 그래. 아우. 스님이 환경호르몬 나온다고 플라스틱 뜨거운 국솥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몇 번을 말해. 환경호르몬 그렇게 말을 해도 급해서 그냥 들어가고 이러면 안 돼. 절대로. 알겠어요? 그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저거 좀 내려놔라.
건강 밥상에 관심이 많은 대한스님이 그냥 넘어갈 리 없다.
십 킬로그램, 뭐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응.
그 오,
지난번 콩나물 건지는 것도 저 채반 사줬는데 애들 절대 뜨거운 거에 저기 뭐야 플라스틱 뭐 삶는 거에도 플라스틱 그릇 절대 못 들어가게 좀 주의 좀 한번 더 줘.
네, 알겠습니다.
어? 응. 저, 여기도 채반이 플라스틱을 네가 가벼우니까 쓰는 거지만 그게 가열하면 절대로 안 돼. 그건 너희들이 대장들이 밑에 잘 교육을 시켜야 되지. 그래서 스댄으로 스댄 그 채반으로 다 써.
네,
되도록이면.
네, 알겠습니다.
어? 음. 우리가 아무리 좋은 재료 갖고 음식 만들어도 조리도구를 잘못 이용하면 그 소용없어. 꽝이야. 음. 그리고 개수는 정말 필요한 것만.
네,
그, 그리고 아무리 일 바빠도 아침 출장 안 갈 때는 아침 조에 빠지지 말고 좀 해줘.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날그날 주의사항 말해주고. 음. 집엔 어디 갔네?
알아듣게 일러놓고선 식당 한편으로 가는 대한스님.
스님 입장에선 누군가를 혼내는 일이 결코 달가울 수 없다. 하지만 책임자로서 그냥 넘어갈 수도 없는 노릇. 역할 노름으로 생긴 감정들은 또 다른 수행을 통해 깨끗이 털어낸다.
무엇이든지 어, 생활 중에서 겪은 것은 그냥 지나가는 거니까 내려놓고 그 분주함 속에서 나의 평화로운 시간을 갖는 거. 음, 그거는 장소가 어디여도 관계없다는 거.
잠시 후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오늘은 무슨 작업 하시나? 전기 작업? 그래도 홀을 만들어 놓으니까 크기는 큰데 목수일은 다 마쳤나 보네. 그럴 때 이제 저희는 어, 발우가 일종의 코스 요리다 보니까 대중적인 음식은 못 되잖아요. 그러나 이렇게 대중적인 공간을 마련해 놓으면 뭐 정말 차별심 없이 누구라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나. 그래서 평등심을 실천하는 곳.
한 달 후면 대중적인 사찰음식 전문점이 문을 연다.
다른 바로 제거.
오픈식에 선보일 요리를 가르치는 대안스님.
음.
백십육이요.
음. 봄철에는 쑥 음식이 가장 사람들이 즐겨 먹는 우리 전래 음식인데 요, 요 한 달밖에는 못 먹어, 쑥을.
사찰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리법 이전의 제철 재료다.
모든 배합은 항상 굉장히 중요한 게 섞이는 양이 같은 종류끼리는 같아야 돼. 이렇게 해서 이 양은 이 정도면 십팔 분만 쪄면 돼. 이십 분 넘어가면 질퍽해져. 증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 타이밍이 중요해요. 아셨죠?
네.
응. 그 다음에
셰프들에게 선보이는 요리는 봄철 후식으로 좋은 쑥 털털이. 과거엔 쑥과 쌀가루만으로 떡을 했지만 스님은 거기에 단호박과 밤, 비트를 넣어 설탕 대신 단맛을 추가했다.
그래서 이러면 이대로 쪄지거든요.
음. 이 상태로 잘라서요.
다음은 향긋한 미나리전.
그리고 미나리전은 가죽이나 잡적, 잡적이라고 해서 뭐 버섯도 넣고 해서 같이 구워 먹기도 하는데, 음식은 나름대로 질서가 있어야 돼요. 모든 재료가 다 같이 섞이고 다 같은 양념이 들어가 버리면 어떤 음식을 먹어도 똑같은 맛이 나오지. 미나리전은 미나리전 다 와야 되는 거야. 전이 너무 되직하면 맛이 없습니다. 이 미나리 자체가 수분이 나오거든요. 미나리 자체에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반죽이 너무 지르면 전이 처져요. 음.
전에 쓰일 기름은 들기름과 식용유를 반반씩 섞어 쓴다.
이렇게 해서 섞어서 쓰면 좋다라는 거지.
미나리전의 핵심은 최대한 반죽을 적게 하는 것.
창기야, 이런 채소전이나 전을 구울 때는 모양을 만들면서 구워야 되거든. 그럴 때 제일 좋은 게 손바닥에다 얹어서 자기 손바닥에다 한 수저만큼 올려서 양을 재는 게 제일 좋아. 알겠어?
반죽이 적을수록 향기는 살아난다.
그러면 비슷비슷한 양으로 계량이 되거든. 이렇게 해서 잠깐만. 응. 스님 생각은 이렇게 해서 엎어 접시에. 저희가 설탕을 넣지 않아도 밤이나 단호박이 들어가서 콩이 들어가서 단맛을 이렇게 보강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먹었을 때 이게 건강한 음식이라는 거지. 미나리 자체만 그냥 그 미나리 향기를 느끼는 거. 미나리 네가 많이 먹어야 돼. 나는 이런 전이 굉장히 봄의 냄새라. 야,
봄의 향기를 뭐 느낄 것처럼 아주 맛있, 맛있고 담백합니다. 네.
늦은 오후, 정 실장과 함께 근처 공연장을 찾았다. 오늘 저녁 이곳에선 불교 행사가 열린다. 스님의 걸음이 바쁜 건 바로 뷔페 음식 때문.
키친, 키친타올 조금 주실래요?
공연장을 지나쳐 주방부터 들렀다. 이미 일주일 전에 사찰 음식 레시피를 보냈기 때문에 오늘은 제대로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만 하면 된다.
그냥 타월 주셔도, 아니, 휴지 주셔도 돼요. 근데 진짜 잘하셨다.
이게 왜냐면은 이게 이게 이거를 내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한 게 접시에 내면 식잖아요.
간도 너무 잘 맞고.
그래서 여기다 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 같은 거는 접시에 내고 식어도 되는 거는 좀 빡 보세요. 괜찮아요?
네, 잘하셨는데 간이 아주 좋으시네요. 그리고 버섯이 다 살아있고. 실장님, 이게 저희 그 샐러드 소스입니다. 되도록이면 마요네즈 쓰지 마시고 두부초하고 올리브유 넣고 마늘, 견과류 넣어가지고 샐러드, 샐러리. 세상에 저 만두를 다 여기서 다 만들었어요.
뜨뜻하게. 예, 예.